권총 들고 도와줘. 권총 들고.
아니, 아.
너는 이길 자격이 없다 개새끼야.
까봐. 보일러포 까봐.
걔가 피일걸?
네 이건 삼각대 폭인데?
어?
보일러 아니 보일러.
아 설대
설대 하나 있잖아.
일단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총 갈고 숨고 총 갈아.
10발이면 충분하지 않아? 3발이면 죽는데 저?
50발도 부족해.
갈 때 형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아. 이렇게 여기 안 보이게 이 정도까지 열어. 여기 열고 여기 이렇게 열고. 봐봐, 왜 또 알려줬는데 왜 안 하냐고 형!
계산 샷건 있대. 앞으로 피하면서 예샷. 자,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. 당황하지 마.
둘이야 둘.
지랄하네. 방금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 심폐소생술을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그냥 안 하고 보고만 있었던 거야 너는.
근데 나는 솔직히 aging curve 왔다고는 생각 안 함. 대내하면 존나 잘하잖아 내가. 나 뭔가 랭크전이 나랑 안 맞는 것 같기도 해. 나는 좀 팀게임을 잘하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나이 먹다 보니까 솔직히 옛날만큼 피지컬이 안 나온 건 사실이긴 해. 나이 먹고 서든 잘하는 사람 누구 있는데 솔직히 형들. 이제 30 넘어가면 진짜 빡세. 한 28부터 거의 점차 실력이 줄어. 진짜 슉맨, 레일리, 김지훈 지금 28이거든요? 얘네 지켜보세요. 이제 2년 뒤에 실력 존망해요.
까비 까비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지훈이 지금 뭐해?
시연?
왜?
나 내들이 아! 왜 쳐올려 씨.
형 티어 어딘데?
아니 내가 내 대리를 올라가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요 형들. 내가 왜 이렇게 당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로. 얘도 느껴봐야 돼. 아니 내가 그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
어.
아니 야, 나 솔직히 너한테 내 대리 안 받아도 되는 거 너도 알지?
오른쪽 뭔데?
어?
오른쪽 뭔데?
아니 솔직히 피지컬은 너랑 나랑 비슷하잖아. 그러니까 아니 어?
피지컬은 다르지.
좋다.
아, 나 그럼 지금 말해주면 되니까 어떻게 하라고?
어.
그럼 안 들을 거잖아요, 근데.
아 진짜 들을게요. 진짜 개새끼 마냥 들을게 진짜로. 네, 안녕하세요.
A 가서 쌍문 한번 딱 열어봐. 위로 위로 위로. 원점프 딱 투줌. 아, 에임 위치가 형 또 왼쪽에 둬야지 살짝.
아
어. 안 나오잖아. 빼야지 바로.
어.
아, 립에 달아야 쌍문 버려도 돼요.
어?
쌍문 버려! 야 쌍문 버려!
애쇼 어때? 애쇼 어때?
어디?
에서 빠지고. 아, 폭탄 아끼고. 아.
아니 폭탄 까주라며.
나이스.
쌍문 안 봐도 돼?
아, 애쇼로 전진으로 가. 전진으로 애쇼 전진으로 가라고 같이. 아, 팀 죽여도 돼 형 여기는.
오케이 알았어.
형 그러면 팀이 가겠냐고. B 뛰었대 형. B 뛰었대.
삐 뛰었대.
보내 팀 보내. 아, 빼. 다시 빼. 다시 빼. 뭘 번호 씨발놈한테 이제 쌍문 가라고 해.
형 쌍문 가, 쌍문 가. 뭘 보노 형. 내가 말하는 거 아니야. 지훈이가 말하는 거야. 빨리 가.
형 쌍문 찌르라고 해.
아 쌍문 온 거 아니야?
이러 왔다.
아
애쇼로 가. 내려가서 애쇼만 봐. 내려가서 계단에서.
아 삐롱.
삐롱게 건들고 가, 빨리.
들어왔을까?
스나 들고 나이스.
아니 피를
닦고 나이스. 에이 빠지는 거 바로 내려가.
어디로 뺄까?
우리 팀 어딘데? 우리 팀 A롱이네. A쇼시가. 빠지는 거. 아유 나이스.
쌍문 질러. 쌍문 왜 안 질러? 쌍문 질러.
쌍문 지르라고 해.
나이스. 끼꼬야 쌍문 지르라니까. 형 쌍문 질러. 끼꼬야 지훈이가 설하지 말래. 쌍문 질러 쌍문.
아니 콩콩이 형이 뭐야? 여기서
지훈이가 설하지 말래.
지훈이가 설하지 말래.
아니 감사합니다.
나 이거 필이라 가지고.
아 이제 센 내려가.
나도 필.
센 내려가. 오케이. 투줌 거기 투줌 거기서.
있어?
어휴. 집중을 안 하냐? 총을 안 쏘냐 왜? 반응이 뭔데? 방금 그냥 씨발 뭐 브레이킹이야 씨발. 에쇼 리턴 뛰고 주세요. 포카. 일단 뛰고 주세요. 빨리 포카. 아이 거기다 포카냐. 아유. 알았어.
아니 하.
아유.
야
일단 뛰고 조심하라니까.
애쇼 조심.
센 그러고 있다가 B 넘어가래.
B가 한 명 가는데?
저 새끼 넘어가래.
B 넘어가. 보고 형 B 넘어가. 이겨줄게.
죽여. 형 센체라고 왜 하지 개새끼야.
아니 우리 팀
권총 들고 도와줘. 권총 들고.
아니 아.
너는 이게 자격이 없다 개새끼야.
야 세닝 한 거 아니야?
다음에 만나 이겨보자.
형 근데 진짜 존나 못한다. 에임 둘 줄을 모르는데요 지금 데저타이트? 아니 그 블루 때 그 솔직히 말해서 형이 1턴 다 잡았으면 이미 3대1로 넘어가는데. 질러 오른쪽으로. 그렇지 쭉쭉.
있다 성거리 야 성거리 둘 성거리 쪽.
윙 치면서. 지나가. 와 샷발. 와 개새끼. 와. 형 근데 마우스 못 쓰는 거야 근데?
나 지슈라.
천천히 무빙 치면서 오른쪽 클리어 시켜.
<laughs>
빨리 시켜야 돼 빨리. 오케이 다시 들어가라고. 아 들어가라고.
알았어 씨발.
수고했어.
가? 아니.
시린아 뭐해? 나 방송 중인데?
왜 그냥 있어 왜?
아니 나 그 뭐 천상계 대네 같은 거 하려고 부른 건 아니고.
방금 너랑 비슷한 지훈이한테 레벨이 받는 좋길래 두 판만 해줄 수 있나 싶어가지고. 만약에 내가 지금 지훈이랑 비교당하는 거 아니야? 아, 뭔 소리야! 형이 그런 쓰레기 아니야.
저경련 새끼들 들어온나 이 개새끼들. 나 시린 불러왔으니까.
방세보기 한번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직도 마스터 3이야?
아, 알았어. 그건 너만 보여줄게. 나 화면 가리고.
어?
화면 가리고 너만 보여줄게.
방송에서는 공개가 안 되는 거야?
아, 안돼 안돼.
근데 생각보다 적네?
어?
저게 MVP가?
뭐야? 아, kill MVP! Kill MVP 그래.
아.
방송만 빼고 해줘. 너 노방송 중이니까.
나 진짜 빼고 진지하게 해줄게. 근데 그렇게 째면은 샌브한테 죽는다?
여기 여기?
다, 아니, 아예 오른쪽 샌브강한테 안 보이는 각. 아예. 그렇게. 그렇게 월 샷 까주고 한 번씩 샌브를 이제 불킹 까는 거야.
아, 오케이.
그래야 형이 유리해.
오케이.
센이네봐, 센이네봐, 센이네봐. 권총 들고 삐쇼 보면서. 삐쇼 보면서 애쇼 들어가. 삐쇼 보면서 애쇼 들어가.
볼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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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려. 다운 다운 다운.
애쇼도 내려가, 그냥 내려가, 내려가. 그렇지.
필이야, 형들?
보일러 폭 까봐. 보일러 폭 까봐.
제가 필일걸?
네, 이건 삼각대 폭인데?
어?
보일러, 아, 아니, 보일러.
실패. 블루팀 승리.
예?
아니.
짤턴 뜨면 짤스나가. 짤턴 뜨면 짤스나가.
좀 긴장했다.
아니, 짤스나.
아니, 월 샷 맞았어, 슬로그.
야, 이거 애들 있어.
삐쇼리 하나 더.
아니, 잡아야지, 이런 건 형.
아니, 근데 이거 헤드. 블루 막을 수 있어, 형들.
형, 대문 일단 나가봐봐. 벽에 붙어. 대문 나가서.
오케이.
살리고.
아닌 것 같다.
왼쪽 벽, 왼쪽 벽, 왼쪽 벽, 왼쪽 벽.
아, 왼쪽 벽?
뒤에, 뒤에. 뒤에, 더 뒤에 대문 벽이요. 거기 오른쪽. 거기 있으면 시작할 때 폭을 안 맞아.
오케이.
T 누르고 우리 팀 포장 봐주고.
뭐지, B가 한 명이네. B 가주자.
아니, B 가지마, B 가지마.
가지마.
어. A 쪽 백업 해줘. 천막 같은 데 있어서 그 폭대기, 천막에서 폭대기 모르지?
아, 알지. 그거는 여기서 요렇게.
뒤에다 에임 맞춰야 되는데 약간.
어디?
아, 오케이, 일단 까봐. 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좀 더 뒤로 물러, 뒤로 물러. 빼는 식으로 싸워. 왼쪽으로.
뺐어, 뺐어. 아야.
우리 팀한테 와달래.
A 와줘, A 와줘야 돼, 형들. 시린이가 시킨다.
A 빼고 와야 돼.
삼각대포 올 수 있어. 이럴 때 한번 자리 바꿔줘야 돼. 보일러나 약간 이런 데로. 생가지 시키잖아. 대문으로 가야지, 대문으로 가야지. 대문.
먹힌 거 같은데, 형들.
센 나가, 센 나가, 센 없어, 센 절대 없어, 센 나가.
센 나가, 스나다, 센 절대 없어. 삐롱 질러.
삐롱 지르자 해, 삐롱 지르자 해.
삐롱 지르자, 형들. 형. B clear 가자.
총 들고, 총 들고, 총 들고 천천히.
형 먼저 가봐.
찍어줘.
들고,
형이 먼저 가야지. 형이 필인데.
근데 내가 더 중요하지 않아?
삐숏 가. 대문으로 가자, 대문으로.
대문으로 가자, 형. 내가 몸 대줄게. 대문으로. 바로 나갈 거야.
오른쪽 보일러 각으로 나가. 천막 보면서.
천막 보면서 보일러 각으로 나가.
설 때 이제 에임 돌려야지, 한 번씩.
돌리고.
없어. 에롱 클리어 포대디에서 시켜야지. 에롱을 먼저 클리어 시켜야지. 아니 포대디에서 에롱을 클리어 시키고 그냥 칼려고 뛰어. 그냥 칼려고 뛰어. 이제 무조건 뛰어.
삐
삐 설하고 있어 지금. 피쇼 먼저 가라 해봐. 피쇼. 아 대문.
아닌데요? 10대야?
아니 같이 가야지. 그러니까 빨리 클리어했으면 됐잖아. 그러니까 방금 에롱을 빨리 클리어시키고 대문으로 다시 둘 갔으면은 2대1이잖아.
아 오케이.
이제 총 들어. 이제 총 들어.
총 들어.
바로 가라 해.
바로 가. 시린이가 해체하지 말래.
예?
아 나이스. 아니 근데
내 친구들도 근데 그 말해.
이러고 나시린 나가면 나시린.
나한테 그러거든. 야 시린아 너가 잘해 위티가 잘해? 야, 내가 더 잘한다잖아? 나보고 지랄하지 말래. 형 그 정도로 약간 그 서든의 위험이 있다니까?
친구가 아 근데 본인은 좀 없네. 난 솔직히 지훈이는 비빌 수 있다 생각하는데 시린이 너는 못 비비지 내가.
시린이가 사회생활 잘하긴 하네.
가스
삐 가스 위에서 방을 봐주고. 그래 방 있네. 그래 저런 거. 그래 그리고 센센이 긁지 말고 긁지 마. 센스나잖아. 에 삐 아니 얘?
아니 아.
아니.
아 근데 이건 내가 생각 못했다. 아니 아 방 잡았는데 삐니 또 있네.
내가 칼 들고 다니지 말라 했잖아.
아 오케이. 무조건 권총.
권총이랑 칼이랑 스왑스코가 똑같아.
진짜로?
어. 형 벽부에서 폭대기 이런 거는 몰라?
알지.
그래 그런 걸 시키고 센전을 보내라니까. 그리고 센 뛰었잖아.
형 센전 가봐.
센 뛰었잖아.
안 뛰었는데.
열렸잖아.
센.
삐 삐설 때.
삐설 때.
폭 까야지 뭐해?
아니 여기서 까면 푹 삥나. 언더 가서 까야 돼.
어? 농구에서도 폭이 있는데?
아니 나 몰라 그건. 나 고각밖에 몰라.
이미는 소리 되고 폭 안 맞잖아.
아 맞네.
무시하고 센 질러야 돼요. 무빙으로 센 총알 좀 피하면서. 아니 농구에서 폭 모른다는 건 뭐야 형.
아니 아 근데 이거 헤드 맞았다 이거.
형은 헤드 안 맞았는데?
아 이거 한 번만 있어 그만. 형들 미안해. 다음 판 이겨보자.
아, 생각보다 빡세네 이게 뇌들이가.
무슨 의미야 지훈아?
<laughs>
이 사람 진짜 잘하는데 대회에서. 이 사람 뭐 말해볼까?
가. 형 머리 같이 먹어줘. 형 같이 먹어줘. 내가 말 걸어서 못 잡았다 그치? 총알이 없잖아. 이러면 형 뭐 한 발로 쏘게?
해달라 해.
패스 형들 B패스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개부 가서 A개구 원점 흉내내는 거 알지?
아
그래 마스터 구간은 그게요? 밥도둑이야.
패스 없어. 패스 없어.
아니 그걸 원점으로 가지 투점으로 가냐?
아, 김동민 투점으로 가.